이쪽으로 가야지. 아니, 이쪽으로 돌려야지.
이렇게 네 반대로 돌리라 그러지, 네가 왜?
이쪽으로 돌려야지. 회전을 아빠가 반대로 돌린 거 아니야 지금.
네가 이쪽으로 돌리라며.
이쪽으로! 이쪽으로 돌려야지. 그래, 그쪽으로. 그쪽으로. 그래서 풀어. 아니, 그냥 일자로 가면 되는데 또 왜 그래?
이렇게 가면 돼.
왜 그래? 또 삐뚤지.
이제 됐어. 또 깔아. 어?
또 그래.
이렇게 가면 돼. 이렇게. 반대로 틀어야 돼.
저쪽으로. 당연히 저쪽으로 가야지. 내가 저쪽으로 가라고 했잖아.
하루 종일 해야 돼 이제.
와,
이렇게 틀어야지. 됐다.
아, 저쪽으로 해야지. 아빠 왜 그래?
몰라 몰라 못해.
내가 해?
아빠 왜 이러지?
내가 해?
아니.
<laughs>
네가 자꾸 그러니까 그래.
아니야, 아빠가 이상하게 했잖아, 계속.
봐.
그렇게 해.
이렇게 해야지. 이렇게.
계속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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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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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이렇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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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눌러, 눌러, 가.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
풀어. 이제 됐다.
된 거 맞아? 써, 안 되면 뒤에 부딪힌다.
됐어, 됐어. 어디. 됐어, 됐어.
대충 해.
됐어. 대충 해.